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약 칠 년 동안 이제 이 유다 지파의 왕으로 어, 있다가 이제 사울의 그 집안이었던 그 전체까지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 요구해서 전 이스라엘의 왕으로, 통일 왕국의 왕으로 또 약 삼십삼 년여 동안 이제 왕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데, 이렇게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졌다고 하는 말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다윗을 찾으러 왔다, 다윗을 찾으러 왔다고 기록하고 있고, 쉬운 성경에서는 다윗을 잡으러 왔다 이렇게 번역해서 더 쉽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과 블레셋 사람들은 전혀 그냥 알지도 못하는 원수 관계가 아니고 조금은 친분 관계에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찾으러 왔다 혹은 잡으러 왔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이 도망을 다니면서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있었습니다. 자기를 따르는 부하들에게 명령만 내리면 두 번 찌를 것도 없이 단번에 죽일 수 있는 이런 기회, 그러니까 서로 대치 상태에서는 단번에 죽일 수가 없는데, 이렇게 아무도 모르는 이런 동굴 속에 있는데 거기에 찾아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제 이 있는 줄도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찌르면 뭐 대피도 못하고 방어도 못하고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서 부하들이 명령만 내리면 죽이겠다고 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이런 왕을 우리가 죽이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이렇게 이 전쟁터에서 죽게 하든지 수명이 다해서 죽게 하든지 하나님이 하실 터이니까 우리는 죽이는 것은 안 된다 하면서 막아서 이제 이 사울을 죽이지 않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어, 도망자의 신세가 면해진 것은 아니고 계속 다윗을 뒤쫓고 있기 때문에 다윗은 개인의 군대고 사울은 국가의 군대로서 뒤쫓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국가의 군대를 개인의 군대가 이겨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다가는 언젠가는 사울에게 붙잡혀서 죽을 것 같다. 그러니 살기 위해서는 블레셋 땅으로 건너가자. 그곳으로 망명을 가게 됩니다. 사울 왕이 블레셋에 있는 다윗을 죽이려고 하면 어디와 전쟁을 해야 됩니까?
블레셋과 전쟁을 해야 됩니다. 군사적으로 절대 우위에 있으면 다윗 핑계대고 블레셋을 점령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절대 우위에 있는 게 아니고 오히려 밀리는 상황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블레셋을 건드려서 다윗을 잡아온다고 하는 것은 블레셋과 전쟁을 불사해야 되기 때문에 쉽게 용단을 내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면 자기 생명을 쉽게 잡아가지는 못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다윗은 망명길을 선택합니다. 다른 때는 잘 물었지만 아마 이 블레셋으로 갈 때는 하나님께 물었다고 표현하고 있지는 않은 걸 보면 개인적인 생각과 판단을 가지고 블레셋 지역으로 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한동안은 블레셋과 아기스 왕과 상당히 좋은 관계로 그 지역에서 살게 되어집니다. 자기에게 이제 왕도에서는 함께 있을 수 없으니까 다른 땅을 달라고 요청해서 이렇게 지내게 되어지면서 아기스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할 때가 되어져서 자기 부하로 다윗을 데리고 가려고 했습니다. 아마 이때 장수들이 반대를 안 했다면 다윗은 자기 조국과 싸우는 이런 상황이 되어져 버렸고, 나중에 통일 왕국의 왕이 될 때에도 어, 또 약점이 되어질 수 있었을 터인데 부하 장군들이 절대적으로 반대를 합니다. 이 사람은 골리앗을 죽인 자이고 그때 이스라엘에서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언제 그쪽 편으로 돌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하다가 갑자기 적이 될 수 있으니까 함께 가면 안 된다. 만약에 같이 간다면 우리가 안 가겠다. 막 이런 식으로 엄포를 놓으니까 왕이 할 수 없이 다윗을 돌려보내게 되고, 다윗이 돌아갔을 때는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온 군사들의 가족이 이렇게 다 아말렉에 의해서 이제 이 약탈당한 이런 상황에서 보내졌기 때문에 다시 재찬, 되찾는 이런 계기가 되어지도록 급박하게 하나님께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서 이제 되찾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후에 이제 다윗이 이렇게 통일 왕국이, 왕국의 왕이 되어졌는데, 그때 연관이 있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이제 잡으러 왔다. 전에 우리 부하였는데 우리 땅에 들어와서 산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다윗만 물리치면 이스라엘도 우리 영토가 되겠다. 아마 이런 욕심이 생겨나서 어, 잡으러 어, 왔을 것입니다.
이런 때에 다윗도 이제 방어하러 어, 나가서 이제 전쟁에 방비를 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이미 전쟁이 돼 시작된 상황에서 방어하고 군사들이 따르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물었는데 가서 이 전쟁해 가지고 어, 취해라, 내가 이기게 해주겠다, 싸우라, 이렇게 대답해 주면 참 이제 더 용기백배할 수 있는 것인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싸우지 말고 피해라, 도망가라, 물러서라 이렇게 말했다면 물었을 때는 다른 방도로 이야기해도 이제 그대로 따라야 된다고 하는 상황이기, 상황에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싸우러 왔다가 도망가면 우리 왕은 용기도 없고 적과 싸울 힘도 없는 이런 왕을 우리가 모실 수 있겠느냐, 이런 이제 부하들이나 백성들을 실망해 가지고 반대할 수도 있는, 무시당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데, 다윗은 그런 것을 또 어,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 물어보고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묻고 어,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이미 시작된 전쟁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 편 들어서 하나님 이기게 해 주십시오. 보통은 이런 기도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우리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시작된 일이라든지 싸움이라면은 하나님 이기게 해 주십시오, 또 해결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는 것이 아마 우리의 생각도 어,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윗은 이 전쟁에 이기게 해 주십시오 하는 기도가 아닌 싸우러 갈까요? 적들을 내 손에 붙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보고 인도함을 받겠다고 하는 이런 기도를 그가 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이 부 앞부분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사울이 죽게 되고 죽은 이유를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보통 국가 또 우리나라 같아도 전쟁에 하러 갔다가 왕이 만약에 죽었다면 전쟁 못해서 죽었다네, 역사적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금 약하기는 했지만 몸소 왕이 군사를 이끌고 최전방에 나가서 이제 싸우다가 장렬히 나라를 위해 싸우다 전사했습니다 하면서 보통 역사 같으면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할 터인데, 성경은 국가 간에 누가 승리했느냐 패했느냐 잘 됐느냐 힘들어졌느냐 이런 데 관심 갖는 것이 아니고 누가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 가고 있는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이것을 보면서 이 중심으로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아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실 만큼 불순종의 길을 갔던 왕이다 보니까 그가 죽은 것을 하면서 하나님 편에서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그가 범죄했다고 하는 내용의 기록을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다. 이렇게 십 장 음, 사울이 죽은 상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죽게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였고, 이제 다윗 왕과도 분명한 차이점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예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광야에서 피곤해 지쳐있는 이스라엘을 뒤에서 공격해 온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저주하면 저주하겠다고 아브라함과 언약했던 그 언약 백성입니다. 그 언약 백성을 이제 먹겠다고 차지하겠다고 전쟁을 일으켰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축복하는 자세는 아니고 저주 또 그 이상의 지금 행동으로 전쟁을 해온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대대로 싸우시겠다고 이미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 선언을 했던 민족인데, 사울 왕에게 이제 그 나라를 아말렉을 진멸하라 했는데 사람도 짐승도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아각 왕을 살려두고 짐승들 중에도 살찌고 좋은 이런 짐승들은 멸하기를 좋아하지 않고 남겨둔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 하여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고 말합니다. 경제적인 논리로 보면 사울 왕이나 그 백성들이 요구했던 행동들이 훨씬 경제적인 유익이 될 수 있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냥 죽이는 것보다는 이제 살려두었다가 또 재산을 늘려가는 대로 활용하게 되어진다면 얼마든지 경제적인 유익을 누리고 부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집니다. 분명 다른 전쟁에서는 이런 것을 허락하는데 아말렉과 싸울 때, 또 여리고와 싸울 때는 다 진멸하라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지명해서 말씀할 때는 아무리 아까워 보여도, 경제적으로 유익이 되어 보여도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되는데, 사울은 자기 의견 혹은 백성들이 강력하게 요구했다 할지라도 항상 하나님의 요구를 우선순위에 두었어야 했는데, 자기 생각을 앞세우거나 백성들의 말을 거절하지 못해가지고 따랐든지 간에 그 모든 책임은 왕이 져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지키지 않은 자로 낙인이 찍혀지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사울은 신접한 여인에게 하나님께 물어도 대답을 해주시지 않으니까 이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너무 이제 궁금하고 불안하다 보니까 신접한 여인에게 가르치기를 청했고, 또 모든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이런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죽이시는 이런 이유가 되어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는 원인이 나에게 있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잘못한 것, 범죄한 것, 불순종한 것, 혹은 열심 내지 않은 것이 있는지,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지 못한 것은 없는지, 그것을 그것부터 바로잡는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계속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해주실 터인데, 이제 우선 다급하다 보니까 신접한 여인에게 찾아서 질문하고 청탁하는 이런 어리석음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엄하게 책망하고 있고, 그것이 죽는 이유가 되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뭐 무당이나 점쟁이 중에서 예수 믿고 간증한 사람들 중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도 상당히 물어보러 온다고 그러잖아요. 조금 있으면 아마 선거하니까 그 사람들도 또 물어보러 갈 거예요. 뭐 우리 대통령도 천부거시기한테 <laughs> 물어본다는 이런 소문도 있던데, 아무튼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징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우상에게 물어보거나 지도를 받는 이런 나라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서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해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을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런 데 끌려가게 되는 것은 귀신에게 가르침 받는 것이고 귀신을 배우는 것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묻고 제대로 물을 수 있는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 물었고 사울과는 차이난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할 만한 이런 믿음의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이미 전쟁터에 방어하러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승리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에서 전쟁할까요 말까요 물어볼 일이 아니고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물어야 맞을 것 같은데, 다윗은 이 전쟁에 나갈까요? 적을 내 손에 붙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사울에게는 침묵하셨던 하나님이 다윗에게도 침묵하셨습니까? 침묵하지 아니하고 답을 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답을 주고 싶어 하시고 해결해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보다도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하고 우상을 더 의지하고 자기 생각을 앞세우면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그러나 자녀로서 아버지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는 해답을 말해주시는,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물었을 때에 올라가라, 내 손에 넘겨주겠다고 약속하고 있고, 다윗은 이미 승리를 보장받고 전쟁에 임하게 되어집니다. 기도 응답으로 전쟁하러 나아가면 이미 이긴 전쟁을 하러 나가는 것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우리들도 모든 싸움에 있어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리고 나아가게 되어지면 응답받은 자로, 승리를 보장받은 자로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그들을 물리치게 되어졌고, 또다시 블레셋이 이제 피한 후에 다시 또 정비를 해가지고 골짜기로 침범해 왔을 때도 변함없이 다윗은 또 하나님께 묻습니다. 분명 승리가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보고 두 번째로 전쟁할 때에도 하나님께 묻고 블레셋과 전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마주 싸우러 올라가지 말고 뒤로 돌아가서 기습 공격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워낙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좀 기습 공격하라고 하는 것은 영 안 맞는 명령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능력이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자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뒤로 돌아가서 기습 공격을 해서 전쟁하라고 했을 때에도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고 말씀대로 순종하는지를 보고 싶어하는 하나님 마음에 들게 또 이렇게 다른 전략을 세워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런 전쟁을 다윗은 함으로 인하여서 모든 일에 묻고 활동하는, 묻고 행동하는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나님께 물으면서 해도 때로는 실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법궤를 이동할 때 분명히 말로는 메고서 이동한다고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수레에다가 싣고 이동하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 같고 시대가 발전한 시대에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고, 돈으로 쳐도 수레를 새로 만들었기, 새 수레이기 때문에 새로 만들려면 요즘 같으면 새 차 사가지고 모셔오는 것과 같은 비용도 참 많이 들어가서 더 사랑해 주실 것 같은데, 처음에 주신 말씀 그대로 레위인들이 직접 메고 이동하는 그 방법을 바꾸어 주기 전까지는 그대로 시행해야 되는데, 시대가 달라졌으니까, 발전했으니까, 이 방법이 더 좋은 방법일 것 같으니까 하고 자기 생각으로 이렇게 순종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경우가 있, 있게 되어져서 오히려 이제 거기에서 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모습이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잘 묻고 하면서도 가볍게 그냥 넘어가려고 했던 그 부분이 하나님은 더 소중하게 보는 이런 부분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고 이래도 될 것 같은 기분이어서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행동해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 보고 말씀, 물어보고 응답받은 대로 행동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이렇게 계속해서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전쟁할 때마다 물어보고 응답받아서 전쟁하여 끊임없이 많은 전쟁을 치루었지만 대부분의 전쟁을 승리로 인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보장해 주셨고 또 응답해 주신 전쟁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놀라운 승리를 맛볼 수 있고 있었고, 국가가 이스라엘이 이제 안정된 이런 국가의 위세를 갖추어져서 다른 나라와 견줄 수 있는 이런 강력한 왕국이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과정, 활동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도 다윗과 다윗이 하나님께 구했던 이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께 묻고 응답받은 것을 통해서 어, 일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일터가, 우리의 활동하는 곳이 바로 믿음이 자랄 수 있는 이런 은혜의 현장이 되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제사를 지내고 성전에서 찬양을 하고 또 절기를 지킬 때만이 믿음이 자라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현장이 되게 함으로 인하여서 전쟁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이제 체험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의 현장이 되게 했던 것처럼 우리의 일터가, 우리의 활동하는 곳이, 우리의 직장과 사업처가 이렇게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은혜의 현장이 되도록 믿음으로 믿음으로 일하고 활동하고 또 기도에서 응답받아서 일하는 기도 응답의 현장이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이 영적 훈련장인 것을 알고 신앙 성숙의 현장으로 일터를 만들어 가야 되고, 우리의 일상이 그냥 단순히 세상 일이 아닌 영적 전쟁의 승리의 장이 되도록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어보고 응답받은 행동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생활의 모든 영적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배당 안에 갇혀둔 하나님이 아닌 온 우주 만물을 비롯한 지구상의 모든 곳곳이 하나님이 일하는 일터가 되고 응답의 현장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 일도 물어보고 나아갈 길도 방향도 물어보고 지금 처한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들에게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분명한 응답을 통해서 우리들이 믿음의 승리자로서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체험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 생각이 꼭 맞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어쩔 수 없고 말씀을 알기는 알겠는데 세상 살아가려면 어쩔 수 없지 하는, 이러면서 말씀을 어기는 사람에게서는 간증에, 간증할 일이 그렇게 많이 쌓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세상의 일을 하면서도 철저하게 믿음을 보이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현장이 되게 만들면 끊임없이 우리에게 간증거리가 생겨나도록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응답해 주시고 은혜의 현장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활동하는 모든 분야가 하나님께서 그곳에서도 함께 하시고 개입하시고 은혜 주시는 은혜의 현장이 되게 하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가정도 동네 회관도 논밭에서도 일터에서도 직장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는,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어져서 하나님의 응답이 여기에서도 있었네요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경험이 쌓이게 되어지면 이제는 누가 가라 가지 말라 이런다고 해서 흔들리거나 또 억지로 끌려다니는 자가 아닌, 주도적으로 내가 앞장서서 믿음의 길을 걷는 이런 성숙한 신앙이 되어질 것입니다. 세상 경험이나 세상의 지혜로 사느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의 깊숙이 삶의 현장에 들어오시게 하거나 외면하게 하는 이런 결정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철저히 하나님께 물어보고 응답받아서 하나님께서 함께 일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이런 은혜의 현장을 만들어가는 믿음의 싸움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활동하는 영역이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또 직장에서, 사업처에서, 또 일터에서, 또 여러 모임 가운데서도 주님의 주님 되심을 드러내고 주님을 모신 자로서의 말과 행동들이 우리에게 늘 구별되게 행동함으로 인하여, 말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를 곳곳에서 사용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모든 일들이 다 진행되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또 우리가 생각지 못한 부분에 앞서 예비해 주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우리의 길이 평탄하게 하시거나 혹은 거친 길을 가면서 더 성장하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나중에 알게 됨으로 인해서 감사가 더 깊어지는 이런 은혜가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또 길을 가면서도 철저하게 하나님께 묻는 믿음의 길이 되어지게 인도해 주시고, 나도 이렇게 응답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지혜 주셨습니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비해 주셨습니다 하는 고백들이 각자의 입술에서 고백되어지면서 또 하나하나 믿음의 성숙이 있는 은혜의 모습이 되어지고, 이런 은혜들을 점점 나눔이 깊어짐으로 인해서 교회의 영적인 환경이 더 깊은 은혜의 환경이 되어져서 우리들이 예배드릴 때나 서로 교제할 때나 끊임없이 주님을 높이고 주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이런 간증의 모습이 되도록 끊임없이 사역 현장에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개인적인 간절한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